안녕하세요. 클랑베니입니다. 오늘은 Like Fate Ring을 웨딩링으로 주문해주신 두 분의 반지를 소개해드리고 Like Fate Ring 컬렉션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ke Fate라는 뜻은 운명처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족, 연인, 친구 등등 살아가면서 맺어지는 다양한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느껴지는 인연의 아름다움, 신비로움으로부터 영감을 얻어 디자인한 컬렉션입니다. 저는 평소에 제 주위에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만날 수 있었을까? 이 관계가 참 너무 좋고 소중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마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미 이어져 있던 선을 서로서로 조금씩 오랜 기간 잡아당겨서 마침내 가장 좋은 때에 서로에게 도달한 그런 느낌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어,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절묘하고 오묘한 타이밍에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왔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이어져 있는 선을 어, 이렇게 심플한 라인으로 표현을 해보았고요. 어, 아무리 돌고 돌아도 결국, 결국엔 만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선을 의미합니다. 전체적으로 어, 이렇게 러프한 텍스처 위에, 음, 텍스처 위에 자연스러운 라인이 어, 포인트가 되도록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볼륨감을 가지고 있어서 음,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음, 캐주얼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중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폭은 사 점 영 버전과 네, 오 점 오 버전 두 가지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 따로 원하시는 폭이 있을 경우에는 커스텀으로도 주문 가능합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 이거는 사 점 영 버전의 natural white gold 컬러이고요. 어, 이거는 사 점 영 버전의 음, rose gold 컬러입니다. 이렇게 네, 컬러는 yellow gold로도 주문 가능하시고요. 어, 보통 이 Like Fate Ring은 커플링, 웨딩링, 우정링으로 추천을 드리고 요즘은 <clears throat> 가족 커플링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캐주얼한 분위기의 가족링으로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번에 어, 올해 시월에 결혼하시는 예비 부부를 위한 Like Fate Ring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분 다 십사 케이 natural white gold로 그 메인 반지를 선택해 주셨고요. 어, 예비 신부님은 Like Fate Ring 사 점 영 버전으로, 그리고 예비 신랑님은 Like Fate Ring 오 점 오 버전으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게 오 점 오 버전이고요. 이게 사 점 영 버전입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예비 신부님은, 어, 응용력이 좋으셔서 이렇게 반지 중간 부분에 작은 다이아몬드가 포인트가 되도록 다이아몬드 세팅을 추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드링을, 음, 두 가지로 주, 어, 주문해 주셨는데요. 어, Eternal Journey Ring과 Diamant Around Ring에 꼬냑 다이아몬드 세팅으로 주문을 해주셨어요. 어, Eternal Journey Ring은, 어, 십사 케이 natural white gold에, 어, 이렇게 약간 그 샴페인빛, 브라운빛이 도는 꼬냑 다이아몬드, 그리고 Diamant Around Ring은 십사 케이 yellow gold에, 음, 꼬냑 다이아몬드 세팅으로 주문을 해주셔서 이렇게, 음, 전체적으로, 음, 세 개를 같이 끼셨을 때, 어, 콤비 컬러 느낌이 나도록, 네, 은은하면서도 조금 다채로워 보이는, 음, 그런 느낌으로, 네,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음, 예비 신랑님 반지인 오 점 오 버전과도, 음, 함께 착용했을 때 잘 어울리겠죠? 음. 어, 지금 이렇게 콤비 컬러 가드링으로 <clears throat> 착용을 하실 때, 어, 이렇게 가드링을 아래쪽에 둘 다 같이 착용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이제 yellow gold, 음, yellow gold가 제일 아래로 가게, 네, 이렇게 섞어서 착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제 가드링을 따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네, 각각 위아래로 가게 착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의상 컨셉에 따라서, 음, 분위기에 따라서 이렇게, 음, 두 개만 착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다른 손가락에 착용하실 수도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원하시는 컨셉에 따라서 다양하게 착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처음에 Like Fate Ring을 두 분이 마음에 들어 하셨는, 하시는 것 같았는데 처음 방문해 주셨을 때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어, 제대로 못 보고 가신 것 같아서 아쉬웠는데요. 어, 두 번째 방문하셔서 이렇게 음, 어, 예쁜 조합으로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또 두 분이 정말 선한 눈빛과 상냥한 말투가 너무 닮으셔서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어, 두 분의 아름답고 행복한 날을 위해 클랑베니가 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항상 행복하시고 Like Fate Ring이 두 분에게 오랫동안 소중한 사랑의 증표로 간직되면 좋겠습니다. 어, Like Fate Ring이 의미하는 것처럼 어, 정말 운명처럼 네, 서로 어, 만나고 사랑하고 앞으로도 쭉 네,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Like Fate Ring은 원래 제작을 해오던 반지인데요. 이렇게 제대로 소개해드린 적이 어, 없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 두 분 반지를 제작하면서 어, 이 컬렉션에 대해서도 조금 자세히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이 컬렉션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세요.